가장 인기 있는 영양제 세 가지와 왜 인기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종합비타민. 이미 복용하고 있는 영양제가 하나 있다면 종합비타민제일 것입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몸은 다양한 과정에 비타민과 미네랄을 사용하기 때문에 비타민과 미네랄이 부족하면 집중력과 몸의 에너지 필요 수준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영양소 중 일부는 심장 건강, 신진대사 건강, 인지 등과 관련된 광범위한 건강 문제에 기여합니다. 이를 고려할 때 주요 비타민과 미네랄에 대한 일일 요구사항을 충족하기 위해 종합 비타민을 일상에서 가장 많이 섭취합니다. 종합 비타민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미네랄 칼슘, 마그네슘, 칼륨 등도 함유된 종합 비타민제를 찾는 게 가장 좋습니다. 비타민 D. 비타민 D는 요즘 많은 관심을 받고 있으며 성인의 사십이 퍼센트가 결핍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면역 기능에서 기분 유지, 뼈 건강에 이르기까지 비타민 D가 건강에 미치는 모든 중요한 역할을 고려할 때 이는 상당히 큰 문제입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한 원인으로는 일. 많은 현대인들은 대부분의 시간을 실내에서 보냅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일 년 내내 해가 들지 않는 지역에 살고 있습니다. 삼. 노인은 피부가 얇아 햇빛으로부터 비타민 D를 흡수하기 어렵습니다. 사. 피부색이 어두운 사람은 피부의 멜라닌 수치가 높기 때문에 비타민 D가 적게 흡수됩니다. 오. 많은 사람들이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데 이는 햇빛으로부터 비타민 D를 흡수하는 능력을 차단합니다. 이러한 요인들이 비타민 D 결핍 위험을 증가하고 건강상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이 때문에 가장 많이 찾는 영양제 항목 중에 비타민 D 있습니다. 오메가삼. 오메가삼 지방산은 오랫동안 심장과 뇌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왔으며 관절, 기분 및 눈 건강에도 중요합니다. 불행히도 많은 사람들이 지방이 많은 등푸른 생선, 견과류 및 씨앗에서 가장 두드러지게 발견되는 오메가쓰리를 충분히 섭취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음식을 너무 적게 먹을 뿐만 아니라 많은 가공식품에서 발견되는 염증성 지방 오메가식스를 원치 않게 너무 많이 섭취하여 오메가식스 대 오메가쓰리의 이상적인 비율이 균형을 잃게 됩니다. 이것은 심장, 면역 및 기타 건강 문제에 큰 영향을 줍니다. 의료 관계자는 오메가쓰리 결핍 즉 중요한 지방을 충분히 섭취하지 못하고 있다는 징후로는 건조하고 자극받은 피부, 가늘어지는 모발 또는 탈모, 안구 건조, 관절 질환 및 기분 저하 등이 있습니다. 오메가쓰리 필요량을 충족하지 못하는 것으로 의심되는 경우 가공식품을 줄이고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식품을 더 많이 섭취하여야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오메가 삼 영양제가 가장 인기 있는 영양제 중 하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